아, 애니비아 서폿이야? 아니 근데 서폿 했네? 아, 바로 올라갔나 보다. 아, 그치. 워윅이 레드 먹고 블루 먹고 두꺼비 먹고 이거 top 이연핑 찍어줘야 돼요. 점멸 빼, 이 새끼야. 와, 점멸도 안 빼는데 저걸 사네. top은 살았죠 저거. top은 좀 뻔했어 가는 게. 근데 왜, 어, nice. Top은 뻔했음. 워윅 동선이 좀 뻔해. 이거 바위게 먹고 내려간 거니까 상대 이거 잠깐만 하나. 이거 두꺼비 안 먹었. 이거 늑대, 이거 늑대 안 먹어. 늑대 안 먹었어.
응, 아니야.
먹음. 이거 두꺼비 안 먹음. 두꺼비 안 먹었어. 먹음.
응, 아니야.
씨발 뭐 다 뭐야? 내 계산이 좀 틀린가? 아까 이거 지금 저기 이 깔아놓고 대기 까네. 이거 미니언이 다 먹는 거야? 미니언한테 다 갈 것 같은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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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어? 묘목들 관심이, 묘목들 관심이 없는데? 아니, 묘목들 왜, 어? 아니, 묘목들 아빠 죽어가는데 왜 관심이 없어, 애들? 그 검정 고무신 지돌이 보는 거. 야. 어. 난 워, 워윅을 먹었다, 이 말입니다. 예? 어? 워윅을 먹었다고. 내가 이상, 어? 다른 거 먹었어 안 했는데, 워윅을 먹어서. 아니, 오, 아니, 이게, 이게 그게 있어. 막, 이 롤하면은, 그냥 뭐, 들, 들어가는데, 뭐지? 들어가면 좆되는 건 아는데, 빼면은 뭔가, 뭔가, 아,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심리가 좀 있긴 하지, 롤에. 아. <laughs> 이 새끼 뭐하냐. 사실 마스터의 궁극기 같은 거예요. 마이도 궁 쓴 다음에 궁 빼기 아까워서 안 돼도 다이브 치고 그럴 때 있거든요. 구실골드? 나 그런 느낌. 아니 얘 뭐야 이거 뭐 먹는 거 축하해주는 거야? 뭐야 이거. 야 잠깐만. 묘목아. 잠깐 얘들아 해볼게. 그냥 나, 나 코 박는다. 믿는다. 얘들아 믿을게. 얘들아 믿을게. 미, 믿고 있어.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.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 나 죽고 사시가 다 처먹, 다 먹으면 이득인데, 아, 이거 그냥 뺄 걸 그랬나? 응, 그래도 잡을 것 같은데? 나이스! 나이스! 아, 근데 보는 것마다 킬이 나와. 아주. 아, 근데 워윅도 화, 워윅도 그거 하네. 그 되게 활발하게 움직인다. 자. 응? 뭔가? 야, 나 보이는데? 나 뭐, 나 보이는 위치에 숨어 있었네? 아니, 아, 나 뭐, 나 뭐, <laughs> 아, 나 부시 들어가 있던 게 아니네. 뭐지? 나 약간 당당하게 나와 있었는데? 폐기에 짓눌려서 간 것 같은데?
이거 싹, 이거 싹쓸이 할만한데? 이거 다 잡겠는데? 와, 진짜 미쳤다, 노틸러스. 아, 캐트라. 어때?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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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어...
레드데드 리뎀션.
여기까지는 안 보이거든요? 보이네요. 죄송합니다. 보이, 바로 빼네, 그냥. 아니, 안 보인 척 해줘라. 무한하잖아. 얘 딱, 어? 유치원생한테, 야, 아빠, 산타 할아버지 언제 와? 어, 산타는 나야. 이런, 이런, 이런 느낌 아니야. 좀, 어? 속아주지. 아니, 얘 잘 피한다. 근데 잘 피한, 잘 피하면 뭐야, 이거. 와. <laughs> 이거 다 오는데? 오. <laughs> 지도, 지도 아닌가? <laughs>
어, 레데리 한번 사볼까?
지도 타고 아차 싶었나봐, 씨발. 끝났네. 골드 승급 성공했습니다. 아, 여기가 골드. 아, 골드 냄새. 골드 냄새 난다, 골드 냄새. 아, 골드 냄새 나네요. 맛있는 골드 냄새. <laughs> 우리 애들 전적이라 검색해볼까? 골드 얘들은 얼마나 잘하나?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얼마나 잘할까요? 음. 아직 몰라. 그래 그래. 아, 정글 아무무 지금 오피자. 어째서? 대체 뭐야? 왜? 나 못 봤는데 다시. <laughs> 평화로운 시작이었는데 왜 저기 혼자 비가 오지? 이거 먹고 무조건 미드 가야 되는데 이거? 빨리 먹고 가자. 아, 내 것 쪽에 와드, 아, 여기 와드 박았네. 아, 들켰네. 들킨 김에 하나 데리고 가자. 경험치 하나 먹고. 나이스! <laughs> 뭐 무슨 일이지? 잠깐만. 잠깐만. 왜 골드에 올라오자마자 갑자기 오지 말라는데? 뭐야 뭐야 뭐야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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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냥 빼자. 이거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거. Q를 피하면?
존나 웃기네요.
Q! 오! 제발! 오! 살았다! 뭐야 뭐야 뭐야. 아, 여기까지 여기까지. 오, 나이스! 나이스 살았다! 오, 살았다! 오씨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아, 이거 와드였나봐. 이거 내 바, 내 돌거북 먹으러 올 텐데.
오! 까비. 음, 평타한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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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치원 왜 켜? 잠깐만, 뭐지? 유치원 왜 켜? 빨리 더 때려보고 싶었나? 전멸이, 전멸인 줄 알았던 거 아닐까? 음, 뭔가 이상한데, 이거? 게임이? 음, 다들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어. 여기, 씨발, 이거 딤스데이, 여기 비키니시티야? 야, 정신 좀 차려봐. 이거 아무면 분명 룰루 물러갑니다. 아니, 뭐지? 와드가 왜, 아이고, 이제, 오, 뭐야. 아이씨, 아깝다. 아, 이거 뭐야. 얘 잘한다. 골드 정도 되니까. 이거, 부수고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이거 물려, 일부러 물려봅시다. 아, 이거 안 되나? 아, 뭔가 아쉬운데? 확실히 골드는 다르다. 확실히, 확실히, 저, 확실히, 야, 확실히 다르다. 확실히 달라. 이거 아래로 빼야 돼요. 잡아. 어! 응, 응. 너무 길게. 이거 잡을 수 있냐? 잡을 수 있냐? 아니, 아니, 그거 이지 노리면 안 되는데. 야, 야, 잠깐만. 잘하는데? 어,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다이다 갑자기 뽕 나오는데? 뭐야? 아니, 뭐, 젠 된 거야, 씨부레? 젠 됐는, 뭐야? 왜 젠몹한테 죽었는데? 아, 나 이거. 어, 와, 이거 안 맞아? 잠깐만, 이거 안 맞아. 안 되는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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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다, 다 잡아줘. 아, 잠깐만. 어, Q는 피했어. 이거 내가 다, 내가 다 터뜨리고 다니는 것 같은데, 게임 이거? 이걸 이렇게 돌아가면 괜찮지 않을까? 살짝 역발상. 모를 것 같은데, 이거? 리신 없겠지? 와드 왜 여기 있어? 와, 시야 개꼼꼼하네. 아, 너무 무섭다. 야, 나 여기 가다가 몸 Q 맞고 뒤지는 거 아니겠지? 어, 엄마. 엄마! 오, 다행이다. 와, 살았어! 죽었어! 리신, 리신! 미포야, 미포야, 널 위해 준. 야, 야, 빅토르, 빅토르, 빅토르. 야, 이거 다 잡아, 다 잡자, 인간적으로. 다 잡자, 다 잡자. 아니, 야, 야, 잠깐만. 방금 빅토르 이 찍 쏘는데? 아, 잡았다, 근데. 와, 진짜 잠깐만. 음, 잠깐만. 야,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, 이거. 멸-, 멸망할 것 같지 않니? 오, 야, 야, 잠깐만. 오, 다이애나 궁 안 맞았고, 일단. 나 잠깐, 다이애나 점멸 없어요? 나 묻혀놓고. 자, 잡고. 아니, 그치. 나도. 타.
잘 가와! 좋았어. 와, 야, 이거 어떻게 이겼냐? 게이드. 야, 스웨인이 잘 내려왔다, 이거. 와. 근데 내가 보기엔 쟤네도 막 싸운 것 같은데? 오, 씨발. 잠깐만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까, 아까 탁 가서 미안해. 아까 탁 가서 미안해. 아까 탁 가서 삐졌어? 못 터뜨리게. 아까 탁 가서 삐졌어! 아, 씨발. 아까 탁 가서 삐졌나봐. 아니, 바로 복수하러 오네. 죽냐? 그렇구나. 응. 왜 죽냐? 못 잡을 것 같은데. 나이스! 뭐야! 아, 역시 믿자. 그래. 아니, 이게 부정적으로 말해서 이긴 걸 수도 있어. 오히려 긍정적으로 말했으면은 pentakill 났을 거야. 하자마자 이제 펜, 아, 씨발. 음, 잔반 처리 너무하네. 음식 남기면은, 어? 부가세 들어가는 거 몰라? 리신년아? 오, 야, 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부가세 안 내요. 오, 오, 부가세 안 내요, 안 내요. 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씨발년아, 부가세 들어가는 거 모르냐고. 야, 이거 근데 이거 레드 먹는 거 같은데. 이거, 초? 오, 씨발, 이거 보이질 않는데? 이거 어떡하지? 오, 나이스. 부가세 내기 싫어서 도망가는데? 근데 이거 이길만은 한 거 같아. 처발릴 것 같질 않고 할만해. 근데 내가 해야 될 거는 어디서 키, 키를 주워 먹어야 돼. 이거 이깁니다. 어? 고마워. 안녕. <laughs> 오! 오! 제발, 제발! 오지마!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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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오케이, 완벽. 이거 잡읍시다, 이거. 야, 원래 정글은 씨에스 먹으면 안 돼. 내가 미드로 변신했기 때문에 먹어도 돼. 신분 상승했잖아. 원래 <laughs> 정글은 씨에스 건드리면 안 되겠지만 미드로 변신했기 때문에 미드인 거예요. 이거 할만해. 우리가 빅토르하고 스웨인이 있어가지고 후반 가면 우리가 유리해. 나도 아까 집 가다 죽어가지고 쌤쌤으로 하자. 와, 잠깐만. 큐한테 못 쳐놓고. 내가 뭘 해야 되지 여기서 대체? 이거 할만한데? 아, 잠깐만. 와, 피하고. 애들이 안 잘리기만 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. 야, 이거 먹나 본데? 잠깐만, 불안하다. 먹냐? 안 먹는다. 야, 우리가 역으로 칠래? 아씨. 역으로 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내가 강타 싸움에 자신이 없어. 이거 바론 치다가 모여있어가지고 다이애나 궁, 리신 궁 맞고 단체로 날아갈 것 같은데. 잠깐만. 살짝만 빠져있다가 다이애나 올 때 쳐주고요. 뒤로 빼서 자, 아무무 먹고, 자, 여기서 살짝 살짝 뒤로 뺍니다. 뒤로 빼서 자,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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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. 도망가요, 도망가요. 제발, 제발, 제발. 도망, 도망가게 해주세요. 나이스. 리신 잡고 이제 죽어주면 됩니다. 야, 이즈를 잡았어야 됐다. 아, 이거 피오라 놀릴 걸 그랬나? 야, 이거 끝났네. 아, 끝나나? 끝나냐 이거? 야, 십 초, 야, 포탑아 십 초만 버텨봐, 십 초만. 어, 그런데 아직, 아직, 아직 포탑 남았다. 야, 우리가 근데 질 수밖에 없던 이유가 포탑 밀린 데가 <laughs> 하나도 없네. 아직 포탑은 남아있으니까. 아직 넥서스 안 부서졌잖아. 아직 넥서스가 안 부서졌기 때문에 할만해요. 야, 바로 나간다. 이거 바로 나간다! 와드 박아줄 사람? 이 한 번만 갈겨봐. 다이애나 진짜 무지성. 와, 잠깐만, 뭔 딜이죠? 잠깐만, 뭔 딜이지 이거?
뭐야, 그것도 많아.
자, 수은 반응 할 리가 없죠? 자, 빼자, 빼자, 빼자. 이렇게, 이렇게 소형 이득 보고 이득 보면 돼. 응. 아, 진짜 너무한다. 아, 몰라. 이거 어쩔 수 없어. 아몰랑 가자. 이거 피오라 죽어서 할만해, 할만해. 안 할만해. 한 명 죽었네.